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오늘은 묘실을 돌아볼까 합니다. 의사를 모으면 헤드헌터를 준다고 하는데 그게 저번 주에 말한 그 남편이 <laughs> 버렸다는 허리띠예요. 그 의사 카드가 묘실이랑 거미숲 지도에서 나온다고 합니다. 제 남편이 거미숲 지도에서는 한번 의사를 먹는 걸 제가 봤거든요. 묘실에서 의사가 나온다는 걸 증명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끌은 안 쓸 거고요. 기회의 오브로 그냥 무작위로 난이도를 변경한 다음에 희생 조각만 하나씩 넣어서 가보겠습니다. 일단 20장 먼저 돌아보겠습니다. 남편이 보스를 잡는 건 효율이 너무 나쁘다고 했는데 정말 효율이 너무 나쁩니다. 보스까지는 잡지 말아야 할까봐요. <laughs> 10바퀴 도는데 거의 1시간 걸렸어요. <laughs> 헐, 물리피해 반사하는 걸 제가 넣고 왔네요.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? <laughs> 아, 그러네. <laughs> 30바퀴도 다 돌았습니다. 지금 하는 걸 보니까 갈 길이 먼 것 같아요, 저는. <laughs> 이게 1, 2주 가지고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묘실 지도를 다 기회의 오브를 발랐는데 노란색은 거의 다 지금 물리피해 반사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돌기가 어려워서 한번 카옵으로 바꿔볼까 합니다. 뭐야, 또 반사가 나왔네요? <laughs> 이게 반사가 아니에요. 이 친구도? 됐어요. 이 친구는 타락해서 못한대요. 이 친구는 그럼 버려야겠네.
오, 그래도 반사가 계속 사라지고 있습니다. 카옵이 아깝지만 어차피 묘실 지도 사는데 1.5카옵이니까 버리느니, 오, 와, 원소 피해네요. 저는 쓸 수 있어요. 오, 이 친구 또 타락했네. 아, 이 타락한 친구. 오, 엑잘! 엑잘이 나왔어요. 하하하. 와. 이제 그만둬라도 될 것 같은. <laughs> 와, 엑잘이 나왔습니다. 어휴. 끌도 한번 사용해볼까 합니다. 다 노란색을 만들고요. 50바퀴를 돌았으니 한번 카드를 정리해보겠습니다. 주문이 엄청 많이 나왔네요.
Welcome.
51번째 가보겠습니다. 일단 60에서 70번째는 이렇게 끌은 사용하지 않았고요. 70바퀴를 돌아도 안 나와서 지도 제작자의 끌로 퀄리티를 다 20을 만들었습니다. 오, 엑잘! 엑잘이 나왔습니다.
하하하.
Go with courage.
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전 도박꾼을 주었죠. 자, 도박꾼 의사가 나왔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카오스 헤비가 나왔어요. 맞다. 나 카드 묶음 있어. 짠, 짠. 아직 안 보겠습니다. 오, 이거 좋은 것 같다. 버려진 재산 나왔어요. 5개 모으면 3엑잘 주는 거예요. 오! 외과 의사가 나왔어요. 세상에. 날 농락하나? <laughs> 아, 외과 의사. <laughs> 외과 의사를 끝으로 <laughs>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